KINX 할 건데 이거 뭐지?
잠깐만요.
저번
5분 시작해주셔야 돼요.
아니야, 그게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이거
아예
어.
잠깐 배경을 설명하는 거야.
같이 안 돼요. 5분 안에 잡아주셔야 돼요.
배경도 안 돼?
5분 안에 해야지. 그게 뭐야.
배경도 안 돼?
네, 안 돼요.
배경 왜 안 돼?
안 돼요.
아니 이걸 왜 하는지 배경.
어,
이거
그러면 짧게 하세요.
그럼 5분에 해야지,
저번에
짧게 하세요.
그것도.
짧게 하세요.
야이씨 배경도 안 돼?
안 되지.
이거 지금 재탕이란 말. 그러니까 하자마자 바로 라이브 재탕이잖아 지금. AS 저번에 너무 횡설수설해서 아이디어 전달이 정확히 안 된 것 같아서 KINX 사실 내가 잘 모르니까 아이디어를 전달하고 싶었는데 아이디어 전달이 안 된 것 같아서 아이디어를 간략하게 한번 요약을 해보려고 5분 만에 도전! 왜?
아무튼.
네, 시작할게요.
네, 5분 해주세요.
준비 시.
아, 바로?
네, 작.
KINX 이야기 할 건데요.
또 해, 또 해.
KINX는 데이터 센터 회사라고 보면 돼요.
어.
데이터 센터. 지금 데이터가 데이터 센터 회사라고 보면 되는데, 데이터 센터는 그 네 말대로 렌탈하는 거지.
데이터 센터 렌탈. 응,
공간을 빌려주는 거야.
응,
그럼 뭐 지금 클라우드니 뭐니 해서 막 데이터 사용이 폭증을 하고 있잖아.
응,
그러니까 그런 가운데서 뭐 우리가 정확하게 모르지만서도 뭔가 이게 핫한 분야라는 걸 알 수 있잖아.
응. <laughs> 데이터, 데이터.
그지? 데이터 사용량이 이제 거시경제 환경이 너무 좋단 말이야.
어,
KINX는 거시경제 버프 받아가지고 코로나 이후에 지금 주가가 폭등했었거든.
어,
보면은 2019년 이후에 쭉 지울까? 폭등했었거든. 근데 거시 환경을 뭐 간략하게 요약하면 얘네는 데이터 사용량이 증가하면 돈을 많이 벌게 돼 있어.
어,
데이터 사용량 증가는 너무 당연한 거잖아.
어,
지금 그리고 민간 기업들이 전부 클라우드 한다고 난리거든.
응, 응.
클라우드 한다고. 그러니까 모든 정보를 다 가상 공간에 때려 넣는 거지.
뭐 굳이 설명 안 해도 데이터 사용량이 장기적으로
우상향 한다는 건 다 알고 있잖아.
다 증가할 거는 뭐 다 알지. 어, 설명 안 해도 돼요.
정부도 지금 모든 걸 다 데이터 하려고 했잖아.
응, 응.
디지털화하고 5G를 하네 뭐네.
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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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그렇지. 또 하는 거냐? 예?
어,
그래서 데이터 센터의 수요가 폭증을 하고 있어.
어,
근데 내가 그날 얘기한 게 데이터 센터가 그러니까 모든 게 수요가 증가한다는 건 그 시장이 커지니까 좋은 거긴 한데 반드시 돈을 버냐 그렇지가 않아.
응,
공급이 중요하단 말이야.
응.
공급이 수요를 못 따라가야 돼. 근데 내가 볼 때 데이터 센터는 경쟁이 굉장히 치열하다.
공급이 수요를 못 따라간다 지금.
그럴 것 같긴 하나 공급이 수요를 못 따라가는 것 같긴 하지만 공급도 폭증을 하고 있다는 거야.
어, 응. 아, 이거 돈 되네 하고.
다 뛰어들고 있어. 그치, 다 뛰어들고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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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클라우드 한다는 회사들은 KT도 만들고 네이버, 카카오,
아, 어. 이거 이쪽 짬밥 좀 있는 애들은 다 금방 할 수 있구나, 또.
카카오 뭐 그 글로벌 회사들도 전부 다 데이터 센터 짓는다 난리야. 공급이 폭증해. 그래서 이게 잘 애매하단 말이야.
음, 음,
그날 내가 했던 말이 공급이 폭증. 근데 얘네의 차별성이 있다.
음.
차별성이 얘네는 중립적이다.
망중립.
그러니까 얘네는 클라우드 사업을 직접 물론 쪽 하지만 강력한 경쟁자가 아니라 사실 주업이 데이터 센터 임대업이기 때문에 중간 중립적 존재라는 거지.
망중립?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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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네이버 애들이 카카오 서버에다 그걸 맡기진 않을 거란 거지.
그렇게 하기 싫어한다는 거지.
어, 어, 어. 왠지 모르지만
그러면서 KINX를 먼저 왠진 알지. 네이버, 내가 네이버에 내 데이터 센터가 있는데 굳이 카카오 센터에 집어넣긴 싫지.
뭐 근데 실질적으로 그런 게 없을 수도 있잖아, 뭐.
실질적으로 있을 수밖에 없지.
음, 그런가? 오케이.
뭐 그건 다음 더 따지고 지금 시간이 없으니까 중립적이란 차별점이 있다. 그래서 이 시장 수요 시장이 커지면 얘네가 덩달아 매출과 이익이 성장할 거라는 거야.
어,
분명히 막 얼마나 막 급속도로 팽창할지 그건 모르겠지만 확실하게 우상향을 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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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그날 하고 싶었던 말은 다만 우리 생각만큼 폭발적이진 않다. 어,
이게 말하자면 내용 들어보면 막 오프라인, 온라인 기업 같지만 실제로 오프라인 기업이잖아.
그렇지.
공간을 렌탈하는 거잖아. 그래서 그렇게 막 폭발 안 하더라고.
공간을 렌탈도 하고 물론 데이터 통행료도 받기 때문에 데이터량의 증가에 따라 이익이 증가하는 것도 맞지만 지금까지 이익이 증가해온 상황을 보면 매출 증가보다 이익의 성장 속도가 그렇게 빠르진 않다.
통행료, 데이터 통행료 그렇게 막 폭발하지 않아. 음,
단계적으로 성장을 한다. 그래서 주가가 분명히 우상향을 하되 굴곡이 있을 거라는 거야. 그 굴곡에서 그러니까 뭐 장기 투자하는 사람은 그냥 묻어둬도 괜찮을 것 같긴 해, 내 생각에는.
우상향한다.
근데 뭐 어떤 이익이 팍 성장했을 때 주가가 팍 튀는 현상이 나면 그때 매도하는 어떤 그런 트레이딩 전략도 괜찮은 그런 뭐지?
트레이딩, 내 트레이딩이 괜찮네. 그냥 빵, 빵.
트레이딩을 해볼 만한 회사다.
어,
왜냐하면 장기 우상향이 분명하기 때문에.
어, 어.
그 얘기를 내가 꼭 하고 싶었거든 그때. 끝.
시간 남았어.
끝.
남았어?
아, 남으면 뭐야? 남으면 또 뭐 해야 돼? 얼마나 남았는데?
남았으면 됐지 뭐.
얼마?
얼마나 남았어?
30초?
30초? 그랬습니다. AS 끝이야.
샀어? 샀어?
뭐가?
사려면.
사지 마라고 임마. 사지 마 무조건 주식은.
사려면.
어? KINX
저기 저거 고려아연 해야지, 그리고.
고려해?
고려아연 해야지.
30초 굳이 쓸 필요 없잖아. 내실 30초 앞에 거 붙여.
질문 몇 달 안에 쇼부 나요 이거?
그런 건 알 수 없지.
그런 건 없어. 그런 거 없고 몇 년 동안 쭉 가는데 삥 할 때 팔면 되잖아.
그런 건 알 수 없지. 우상향을 하기 때문에 주가가 하락하면 매수로 대응할 수 있는 주식이라는 거지.
삥 팔고.
그리고 삐쭉삐쭉하는 구간이 생긴다. 그런 거야.
그러면.
땡.